이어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천천히 자동차 박물관 전시장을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미국형 고급 세단 선구자, 좋습니다. 고급 세단, 단정하고 우아한 멋의 영국 MK5, 그리고 프리미엄 자동차 원조 라셀 지나가고 있습니다. 라셀 시리즈 50, 빅3 경쟁자와 명품 브랜드 내쉬 앰버서더 지나가고 있습니다. 클라이슬러, 보지 못한 영화 속에만 보는 그런 차들을 보고 있습니다. 패카드 120. 그러니까 훌륭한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꼬마는 훌륭하게 될 겁니다. 네. 캐딜락, 영화에서 보던 그런 차가 내 눈앞에 볼 수 있습니다. 오픈카, 뭐 자동차 문이 오픈카처럼 옆으로 확 위로 열립니다. 쉐보레 벨 에어. 영화에서 보던 그런 차가 자동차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미국 자동차의 메카, 영국이 아니고 미국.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입니다. 자, 쉐보레 시리즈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캐딜락, 캐딜락. 쉐보레 시리즈. 링컨 컨티넨탈. 링컨은 원래 제가 주로 대통령 경호차, 리무진차에 잘 씁니다. 한번 쭉 보겠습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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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보는데 좋습니다.